오늘 회의에서는 팔사 주택공급대책 가운데 하나인 공공재개발, 재건축 계획의 진행 상황에 대한 점검도 이루어졌습니다. 정부는 신청 조합 가운데 주민 동의가 충분하고 정비가 시급한 사업지를 가려서 십이월부터 공공재개발 시범사업지를 선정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계속해서 이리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십이월부터 공공재개발 시범 사업지를 선정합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기존에 발표한 공공재개발과 재건축 일정에 맞춰 사업지 발굴을 위한 사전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 중이라며 사업 공모전부터 관심이 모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공공재개발 사업에 수십 개의 조합이 참여 의사를 밝히고 있고 공공재건축은 여러 조합에서 재건축 사업 효과에 대해 사전 컨설팅을 신청했다며 그 결과가 조합원들의 참여 의사결정을 뒷받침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팔사 주택공급대책 법제화 진행 상황도 밝혔습니다. 공공재건축의 정의와 인센티브 등을 규정하는 도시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이 곧 발의될 예정이라며 이미 발의한 공공재개발 관련 법안과 함께 이 법안이 통과되면 팔사 공급대책의 법제화가 갖춰지는 결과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발의한 공공재개발 관련 법안과 함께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육일칠, 칠일공 등 수요관리 대책과 함께 팔사 주택공급 대책도 법제화가 어느 정도 갖추어지는 결과가 됩니다. 정부는 공공재건축이 첫걸음을 내딛는 점에서 의의를 두고 있으며 성과가 보다 확산되도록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또 여야가 공통으로 발의한 상가 건물임대차 보호법 개정안과 관련해서는 법상 임대료의 연체기간 삼 개월을 산정할 때 개정안이 시행된 뒤 육 개월은 연체기간에서 빼는 방향으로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같은 재난 상황에서도 임차인이 임대료 감액을 요구할 수 있도록 명확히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는 부동산 대책의 후속 조치 가운데 하나인 관계부처 합동 부동산 정보 사이트 정책 풀이집 운영을 시작합니다. 정책 풀이집은 그동안 발표된 부동산 정책 내용을 금융과 세제, 공급대책 등 분야별로 정리해 각 부처에서 개별적으로 제공하던 부동산 정책 관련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이용자가 궁금할 만한 내용은 자주 하는 질문 형식으로 정리하고 현장에서의 다양한 적용 사례도 담았습니다. 케이티비 이리나입니다.